예, 제가 두 번째 강의 맡았고요. 저는 이제 UBF, 그 율전 UBF 스테반 목사입니다. 그 율전 UBF는 이제 수원에 있고, 저희는 이제 성균관대학교 동남보건대 수원여대를 섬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그 대웅바이오 재직 중에 있고, 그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때부터 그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박사과정에 그 에이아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지도교수는 김베드로 목사님입니다. 그 제가 이제 목자이면서 그 캠퍼스 학사 목자이면서 캠퍼스 양도를 좀 섬기고 있어서, 그리고 또 에이아이를 연구하고 있어서 저에게 이 큰 주제에 대한 강연을 요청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요즘에 그, 그 이미 이제 그 생성형 에이아이를 그 스마트폰처럼 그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어떻게 하면 우리 사회에 이 에이아이를 에이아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목차인데요. 에이아이를 앞에서도 설명했는데 간단히 소개하고, 그 캠퍼스 사역에서 에이아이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분야, 그 제가 쓰는 것 위주로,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써봤으면 하는 것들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그 성경 공부할 때 좀 도움을 받고, 또 메시지 쓸 때, 그리고 또 이제 그 제이비에프를 섬기기 위해서 저희 이제 눈높이 자료를 좀 이제 만들 때, 그리고 좀 이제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식 어떻게 양도를 도와나갈지 좀 이제 제안받을 수 있는 걸 좀 이제 생각을 해봤고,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 좀 저의 이제 목자 생활 좀 간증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예전에 비해서 그 컴퓨터가 정말 똑똑해졌어요. 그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기 위해서는 예전에는 이제 정말 어렵게 이제 여러 가지를 배워야 했었거든요. 그 포토샵이라든가 여러 컴퓨터 언어를 배워야 했었는데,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프롬프트, 이제 그 글자를 쓸 수 있는 창 하나만 이제 잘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컴퓨터한테 말로 글로 이제 잘 시키기만 하면 됩니다. 앞에서도 좀 설명했는데, 그 에이아이가 학습 추론, 지각 능력이 점점 이제 그 뛰어나지고 있고, 음성 인식이라든가 자연어 처리를 정말 잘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그 말하고 글로 쓰고 이 얘한테 이제 그림을 보여주고 무언가를 이제 시키면 얘가 이제 컴퓨터 일을 잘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 회사에서 제 이제 저는 이제 연구직에 있으니까 연구원들이 이것을 이제 쓰지 않으면 좀 뒤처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두 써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이제 회사에서 정말 많이 쓰는데, 어떤 이제 새롭게 그 어려운 개념들을 이제 초등학생에게 설명하듯이 설명해달라고 하면 아주 친절하게 정말 이해할 수 있게 이제 잘 설명해 줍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배우기에는 정말 이제 좋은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교수님이나 선배들에게 초등학생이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설명해줘. 그러면 이제 혼나겠죠. 하지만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는 아주 이제 잘 반복적으로 인내심을 가지고 잘 이제 설명을 해줘요. 그러면 이 똑똑한 에이아이를 어떻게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 캠퍼스 사역에 이제 활용할 수 있을까? 제가 이제 이, 이 질문이 굉장히 어려웠고 사실 조심스러웠는데, 이 목차에서 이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이제 이러한 이제 그 생성형 에이아이, 특히 챗지피티, 이제 가운데 있는 챗지피티, 오늘 이제 챗지피티만 저는 이제 말할 건데, 이 아래에 이제 네 가지 이제 목차에 나왔던 네 가지 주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그 지피티 프로그램은 정말 사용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 입력창과 비슷하죠. 아무런 광고도 없고 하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여기다 일단 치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저는 이제 처음에 그 지피티한테 당신은 UBF 목사님이 무엇을 하는지 아나요? 물어봤어요. 바로 이제 대답을 하죠. 그러니까 UBF 목사님들은 성경을 가르치고 제자를, 제자 양육과 선교를 중심으로 사역하는 분들입니다. 그 뒤에 이제 UBF 주요 사역과 사역의 특징을 정말 다 이제 정리를 해주고, 이제 제일 밑에 보시면 단순한 성경 인도자가 아니라 영적인 부모, 멘토, 동역자로서 학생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헌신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삶을 살고 계신 또 전국, 전 세계 목자님들께 먼저 이제 감사를 드립니다. 그 여섯 번째 이제 슬라이드는 사실 그 에이아이로 생성된 자료들을 좀 정리하기 편한 툴 하나를 이제 소개하려고 이제 넣었습니다. 노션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인데 이것에 대한 이제 설명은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한글이나 이제 워드처럼 쓸 수 있는데 웹 기반으로 이제 다양하게 저희가 기록할 수 있는 좋은 예, 무료 도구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주일 말씀 공부, 뭐 일용할 양식, 이제 용, 그 신입생들 도울 때 테스트 말씀 공부 잘 정리하고 또 이제 중요한 히스토리 이런 것도 관리하기에 편한 또 홈페이지처럼 쉽게 이제 계속 확장해서 만들어 쓸 수 있는 이제 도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에이아이로 이제 생성됐던 그런 결과물들을 여기에 이렇게 잘 정리해서 쓰면 좀 이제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슬라이드는 넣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챗지피티로 돌아와서 저는 이제 한 달에 이제 삼만 원 정도 드는 베드로 목사님이 이제 소개해 주셨던 유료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유료 버전을 이제 쓰는 걸 이제 좀 추천을 드리는데, 저는 이제 챗지피티를 좀 이제 세팅을 했어요. 이 맞춤 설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럼 챗지피티가 어떻게 저를 부르려면 최대박 목사님으로 불러요, 저를. 그리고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이 캠퍼스 제자양성, 유비에프에서 캠퍼스 제자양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챗지피티가 이제 특성, 어떻게 어떤 특성을 지녔으면 좋겠는지 이제 설정을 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를 캠퍼스에 저와 함께 이제 세워갈 수 있는 똑똑한 비서, 그리고 이제 Z 세대처럼 말하는 그런 이제 지피티로 설정을 했고, 그 지피티가 이제 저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하는 거는 이제 지피티가 유비에프에 대해서 다 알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년 넘게 목사 생활을 하고 있다. 이 기본 이제 설정으로 줬습니다. 네, 참고로 이 그 챗 지피티 안에 그 customize 된 이제 지피티가 있어요. 이걸 제가 좀 소개하는 이유가 그 이 customize 됐다는 게 그 외부 지식 베이스를 활용을 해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그 목사님들 쓰시는 뭐 주석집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실 텐데 그 이 그 customize 지피티는 그런 이제 정보들을 이용하는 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이라고 치면 좀 사용해 볼 수 있는 customize 지피티가 있어요. 그 성경 주해본, 나의 목양비서, 뭐 성경 역사, 문화적 배경 이런 것들을 쓰면 저희가 좀 hallucination을 좀 많이 이제 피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요즘에 이제 지피티가 똑똑해져서 저희가 prompting을 잘 하면 이제 이 기능을 쓰지 않아도 되지만 좀 더 우리 사역에 맞게 쓸 수 있도록 뭐 세팅한다고 좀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실제로 좀 이제 사용을 하는 걸 이제 좀 보여드릴 텐데, 아까 이제 그 네 가지 주제, 주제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지피티한테 먼저 물어봤어요. 이걸 처음에 준비할 때 캠퍼스 사역에서 그 에이아이를 실제적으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물어봤어요. 물어봤더니 얘가 이제 좀 그, 이제 링크를 좀 따라가 보면 실제로 잘 이제 설명을 해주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음, 이제 말씀 묵상과 설교 준비에 도와줄 수 있고, 성경공부 도와줄 수 있고, 일대일 제자 양성 자료 제작을 도와줄 수 있고, 전도 및 이제 관계 맺기 전략을 도와줄 수 있다. 근데 이제 전체적인 구조는 잘 짜지만 내용은 좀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이거는 제가 이제 좀 쓰고 있는 것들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성경 공부 준비할 때 저희가 이제 매일 그리고 이제 그 매주 이제 하는 이제 성경 공부를 좀 이제 예를 들어보면 제가 이제 실제적으로 그 제가 이제 누구인지 말을 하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누가복음 이제 오 장으로 이제 말씀 공부를 준비해야 돼서 이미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 풀이가 있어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한테 이제 그 네 가지 이제 문제를 이제 줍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달라고 하면 여기 보면 이제 제트세대 감성으로 친절하게 생생하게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문제를 또 이제 풀어줍니다. 그래서 좀 이제 가독성 있게, 그리고 이제 제가 풀어서 이제 준비한 것만큼 얘가 이제 저- 정말 이제 내용을 좀 읽어보면 잘 정리한 걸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말씀 공부 준비할 때도 좀 이렇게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이나 그 좀 이제 그런 분들도 쉽게 이 저희 이제 문제, 저희가 문제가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 그걸 넣으면 이 풀이집을 좀 잘 만들어주고 거기서 좀 이제 기도하고 준비하면 좀 이제 가르칠 수도 있다 좀 이제 생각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그 이제 메시지 저희가 이제 준비하실 때 목사님들이 좀 이제 그 메시지도 이제 많이 준비하실 텐데, 아, 이거는 이제 성경 공부 준비할 때 저희가 이제 저 이제 말씀 묵상 최근에 이제 출애굽기 이제 말씀 묵상하다가 음, 그 저희가 그 출애굽기 보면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바로에게 전하고 그때 이제 백성이 이제 고역이 더 힘들어지죠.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말, 그 하나님께 원망의 말을 듣게 되는데 우리의 삶에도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힘이 되는 말씀. 이제 구약과 신약에서 좀 이렇게 힘이 되는 말씀을 좀 정리해달라고 했을 때 여기서 보면 이제 저한테 계속 이제 목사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상황이 더 힘들어졌을 때 그 위로가 되는 말씀 좀 정리를 해줘요. 그래서 일곱 가지 모세처럼 낙심될 힘이 되는 일곱 가지를 이렇게 이제 그 좀 이제 읽어보면 좀 이제 힘이 됩니다. 근데 저는 그 이것보다는 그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은혜가 됐던 거는 저희, 저희 이제 모임에서 그 연초에 주셨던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람이라. 연초에 우리에게 공동체 주셨던 말씀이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내용들을 참고로 본문을 여러 번 읽고 이 묵상하는 걸 좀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 준비하는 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그 말씀 풀이를 기초로 이게 이제 오랫동안 이제 묵상을 하고 공동체에 이제 주시는 말씀들을 저희가 아마 이제 정리를 해 나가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이렇게 이제 메시지 부분을 묵상을 이제 묵상한 말씀 요약하고 얘한테 이제 드래프트를, 드래프트 정보를 써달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걸 좀 해봤는데 이 전체적인 구도를 짜는 데는 정말 잘 짜줍니다. 여러 스타일로 짜주고, 그리고 이제 목사님들이 이제 그 공동체 한 명을 놓고 기도하며 이제 메시지를 준비하시는데 이제 저도 이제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는데 전체적인 구도를 짜는데 좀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아까 이제 베드로 목사님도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써야 될 부분과 쓰지 않아야 될 부분을 좀 구분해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사용했었던 거는 이 중학생용으로 이 말씀 준비하는 여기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출애굽기 말씀들, 저희가 말씀 자체가 그 장수도 많고 그래서 이제 뭐 초등 중학생들이 이제 배우기에 좀 이제 양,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좀 이제 쉽게 이제 좀 요약해서 이 전해야 할 때, 이 보면 이제 프롬프트를 중학생용으로 만들고 가르칠 수 있도록 풀이해달라고 하면 내용들을 이미 이제, 그리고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성이 이제 프리집을 얘한테 이제 정보를 주면 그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중등부용으로 해서 문제를 좀 이제 요약을 하고 프리즈, 풀이를 어느 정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좀 이렇게 그 양들하고 그 중학생, 고등학생 양들하고 좀 그 말씀 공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그 중학 아들이 이제 중삼인데 아들과 일대일 때 좀 써봤는데 좀 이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챗지피티로 할 수 있는 게 또 말씀을 이제 웹툰으로 좀 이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좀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보여드리면 오늘 이걸 좀 해봤는데 오늘 이제 양식 말씀이 저희가 그 열왕기하 말씀, 먼저 여호와의 말씀들이 이 밭에 던질지니라 이 말씀이었는데 이 이제 그 열왕기하 구 장 말씀을 주고 이 프롬프트에 이제 웹툰으로 작성하다를 간단하게 적으면 여기 이제 웹툰을 뭐 일 화, 이 화, 삼 화, 사 화 이렇게 나누어서 기름 부음 받은 예후, 예후 왕으로 선포되다. 요람과 아하시야 최후, 이세벨 최후. 그 내용을 이제 빠짐없이 그 간략하게 지금 정리를 하고 좀 이제 그 일 화만 제가 좀 자세히 해봤는데 학설 이제 그 네 컷, 네 컷으로 나누, 나누고 실제적으로 웹툰까지 이렇게 만드는 데까지 한 삼, 사 분, 삼, 사 분 정도 걸립니다. 이게 이제 영어 버전으로 됐었는데 한글 버전으로 또 이제 만들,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지피티가 이제 어디까지 왔냐면 그 아래 보시면 저희가 이제 사진을 그 웹툰 이제 캐릭터화를 할 수 있어요. 실제적으로 저랑 저희 이제 그 딸하고 이제 아들하고 찍은 사진을 가지고 웹툰 캐릭터화를 해달라고 하면 이 두 번째 그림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제 그 프롬프트에 그 아들과 딸이 하이파이브를 하고 아빠는 흐뭇하게 바라보기 쓰면 세 번째 그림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프롬프트에 다 같이 기도라고 하면 이 등장인물들이 기도하는 모습. 근데 이제 아들하고 딸이 저렇게 손을 각각 이렇게 하고 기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다시 프롬프트에 아들과 딸이 따로 이제 손 모으고 기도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이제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웹툰 캐릭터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스토리를 만들어서 뭐 초등학교, 중학생용 뭐 교육 자료 이런 것들도 좀 이제 시간을 좀 투자를 하면 쉽게 만들 수 있는 그, 그런 것들을 이제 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네 번째는 제가 그 최근에 그 올해 초에 좀 이제 해보고 이 좀 했던 건데, 그 양들하고 그 데이터가 그 양들하고 이제 처음 이제 카톡, 카톡 내용이 한 오, 육 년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도 주고 뭐 군대, 가- 군대 갔을 때도 돕고 되게 도왔던 상황들이 그 거의 이제 빅데이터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아까 이제 보여드리면 뭐 카톡 내용이 요즘에 이제 처음 양 만났을 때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 때 이제 만나서 지금까지 이제 쭉 그때 주고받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메시지나 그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 이제 그 지피티한테 이제 프롬프트에 놓고 이걸 이제 이 양을 어떻게 도울지 같이 이제 고민해달라고 했을 때 이 그 지피티가 이제 분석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좀 보시면 그 아까 그 형제가 음, A, A 형제 여기 보면 이제 물론 이제 이거는 이거대로는 하진 않지만 저희 그, 그 데이터 중에서 제가 이제 놓치고 있는 부분이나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좀 해봤는데, 신앙적으로 또 이제 관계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이제 도와야 될지 이제 구체적으로 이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그래서 이제 기도하는, 기도하면서 좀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제가 실제로 이제 영혼들을 좀 학생 양, 학생 양들이 많은데 이 영혼들을 이제 좀 이제 다 해봤는데 정말 이제 제가 아, 잊고 있었던 그런 이제 사실들도 좀 이제 잘 정리를 해주고, 아, 뭐 그랬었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도와야겠다. 기도하면서 좀 이제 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피싱했던 이제 영혼 중에 실제로 그, 그 내용은 이제 좀 짧지만 거기서도 좀 이제 이 양하고 이제 관계가 좀 이제 소원해졌는데 어떻게 이제 도와야 될지, 왜, 왜 그러는지 그것들을 좀 이제 어드바이스를 좀 받아볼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이 챗지피티를 통해서 쉽게 좀 해볼 수 있는, 그리고 지피티가 여러 이제 추론이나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요약 정리를 잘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해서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음, 이 다음부터는 제 이제 좀 목자 생활하는 저 이제 좀 간증식으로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렇게 이제 저희가 에이아이라는 조력자 이제 도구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보여야 할 양은 이제 오프라인에 있잖아요. 그래서 첫째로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에이아이를 조력자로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영혼들을 이제 만나야 하기 때문에 이 저는 이제 올해 휴가를 이제 피싱할 수 있는 날짜에 모두 맞췄습니다. 학점 인증 시험과 뭐 동아리 공개 모집 휴가를 해서 이제 참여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뭐 저보다 이제 나이 많으신 분도 많지만 저도 이제 곧 오십인데 여기 가운데 보시면 그 동아리 공개 모집에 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때 이제 이틀 휴가 돼서 정말 많은 영혼들을 만나고 지금도 이제 많은 영혼들하고 이 뭐 카톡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관계성을 이어가고 있는데 이 저희 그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중앙동아리에 이제 소속이 되어 있어서 이 이제 영혼들이 이제 성경을 배워보고 싶은 영혼들이 정말 이제 가끔 있습니다. 그런 영혼들이 좀 이상한 데로 가지 않고 공신력 있게 와서 이제 안심하고 이 성경을 배울 수 있어서 이렇게 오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들을 만나기 위해서 저도 이제 휴가를 해서 이제 섬겼는데 이 밑에 보시면 이 이번에 이제 그 많은 영혼들 좀 이제 피싱할 수 있었는데 이 학생의 영혼들이 이 동아리 공개 모집 때 이 이틀 동안 열심히 이제 섬겨 주-, 주어서 저희가 이제 룰렛 이벤트를 했어요. 룰렛 이벤트를 해서 일 등의 마음에 뭐 커피 쿠폰, 일, 이, 삼 등의 커피 쿠폰을 해서 저희가 한 백이십 명 정도 이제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이 구글 폼과 연결된 이제 큐알 설문으로 데이터 수집을 쭉 했습니다. 올해 이제 새롭게 이제 좀 그 연락처를 받고 이제 구글 설문 받은 사람이 백사십이 명 정도 만났는데 이 구글 큐알 이제 설문들을 좀 정리했을 때 그 학생들이 주로 이제 공부에 관심이 있지만 그래도 이 아래 보시면 이 대학 생활 중에 꼭 하고 싶은 것 물어봤을 때 엠티나 뭐 교내 교외활동 삼십 퍼센트 이상이 뭐 높은 학점과 장학금보다는 더 많다는 걸 뭐 알게 됐고, 저는 이제 학생들의 공부에 훨씬 관심이 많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걸 이제 파악하려는 목적은 아니지만 피알을 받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 지속적으로 연락하고 깊은 관계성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걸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열심히 기도하면서 모임에 이제 그 좀 초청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렇게 연락처를 받은 걸 가지고 저희가 이제 되게 다양한 모임들을 계속 이제 만, 만들고 초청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파이썬 코딩과 인공지능 기초, 뭐 이제 토요일 이제 탁구 대회, 그리고 또 할 건데 알고 보면 쓸 때는 진로 탐색. 저희 이제 모임의 특징이 이제 그 졸업하신 선배들이 많아서 이 선배들이 이제 어떤 이제 강연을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진로 탐색에 이제 도움을 줄 수 있고, 저희가 어떻게 해서든지 요즘에는 이제 그 맨땅에 헤딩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만남과 이 관계를 먼저 잘 형성해서 저희가 좀 더 이제 접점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런 이제 모임들을 계속 이제 만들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음, 그 저희가 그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여러 이제 모임들을 만들어 초청을 하지만 이 제일 중요한 게 어떤 이제 심정을 갖고 꾸준히 기도하면서 지속적으로 양들하고 연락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영혼들을 저는 이제 매일 이제 그 새벽에 이제 기도하면서 주중에 이제 한 명 한 명 이 도울 타이밍을 좀 찾고 이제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제 돕도록 인도하시고, 어, 영혼들이 조금씩 이제 자라나고 있는데, 어, 정말 이제 저희가 앞에 이제 그 챗지피티가 설명해 줬던 것처럼 저희가 이제 영적인 부모고 멘토고 이 이제 영혼들에게 좋은 동역자, 친구로서 정말 이제 그 하기 위해서는 정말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최대한 그 영혼들하고 만날 수 있는 접점을 계속 찾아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마지막으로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제자 양성을 이제 섬기고 또 깨닫는 것이 여러 이제 도구를 사용하고 인공지능을 뭐 잘 사용해야겠지만 뭐 이제 고린도전서 이제 이 장 사 절 오 절 이 말씀 한번 제가 읽어볼 텐데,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에 나타나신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바울이 말한 것처럼 아무리 좋은 연장이 있더라도 일하신 하나님, 성령께서 이제 양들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시도록 간절히 이제 기도해야 됨을 깨닫습니다. 실제로 그 여기 앞에 보면 동아리 공개 모집 때 한 백이십 명 정도 연락처를 받고 그런 이제 도구들을 이용해서 이 관계를 이제 맺어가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실제적으로 여기 영혼들이 그 대면으로 만나고 그때 이제 저희가 피싱을 하고 관계를 맺었을 때 그 영혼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영혼들이 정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처음으로 그 한 영혼과 이제 말씀 홍보를 했는데, 어, 하나님께서는 여러 이제 도구보다는 저희 이제 심정을 보시고 그렇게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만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하고 싶은 말은 그 에이아이가 정말 그, 그 저희 이제 연구원들 회사에서도 그렇고 막 그 사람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냐 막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정말 사람을 돕는 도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믿음과 사랑과 심정을 가진 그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 특히 목자님들을 그 사람이 만든 인공지능이 결코 대체할 수 없고 이 시대에 정말 믿음과 사랑과 그리고 긍휼을 가진 마음을 가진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목자를 기다리고 있다고, 이 시대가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